아, 한번 볼까요? 따라라라라 따라라라라. 아, 뜨거! 어우, 씨발! 어우, 졸라 뜨거워. 아, 미친. 오. 자, 오늘은 어, 점심 한 끼, 점심 첫 끼로 삼겹살 그리고 이렇게 김치랑 이건 제로 콜라. 자, 이렇게 먹고 어, 좀 이따 지금 이제 오븐에다가 그 뭐냐, chicken thigh가 뭐지? 닭, 아, 무슨 허- 어, 닭 허벅지살. 예, 그거를 지금 이제 소금 좀, 소금만 딱 치고 어, 올리브오일 살짝 해가지고 돌리고 있어요. 그래서 오 분 다 되면은 저것도 한 조각 정도 먹고, 예, 그런 생각입니다. 이거 먹고 이제 그냥 커피 마시면은 아, 오늘 하루 이제 기분 좋게. 예. 한번 볼까요? 따라라라라 따라라라라. 아, 뜨거! 어우, 씨발! 어우, 졸라 뜨거워. 아, 미친. 오, 퍽. 어, 근데 와, 씨, 졸라 맛있겠다. 어, 저 뒤집어졌네. 아, 씨. 자, 이거는 이제 스리라차랑 같이 먹어줘야죠, 이렇게. 스리라차 같은 경우는 칼로리가 굉장히 적기 때문에. 칼로리 어디 써있냐? 음. 어? 야, 이 친구는 왜 또 슈가가 이 그램이나 들어있냐? 아, 그 한국에 파는 게 좋은데. 씨. 식사하고서 커피 마시고 있는데 저 커피 마실 때는 이런 걸 씁니다. 무설탕으로 된 거죠. 제로 칼로리. 기가 막히죠. 예. 무지하게 달아요, 이거 진짜로. 한, 한 네다섯 방울 타면은 진짜 엄청 달고 한 열 방울 들어가면 혀 탑니다, 그냥. 너무 달아가지고. 이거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, 이거. 어, 아, 이거 미국 건 줄 알았는데 호주 거네? 아마존에서 산 건데? 어, 어쨌든 그 이제 여러분들도 커피 마시실 때 저처럼 이렇게 좀 달달하게 먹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 스테비아라던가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그런 sweetener 사용하시는 게 훨씬 좋으니까 이런 거 하나 꼭 사놓으시면 진짜 오래 먹거든요. 예, 그런 전 되게 추천드립니다. 예. 설탕 같은 거나 아니면 뭐 카페 시럽 이런 거 넣지 마시고 진짜로, 예. 이런 식으로 커피 드시는 거 추천드립니다. 커피는 그냥, 그냥 네스카페 분말형이에요. 근데 이것도 먹을만 합니다, 진짜.